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어제는 저, 어, 이곳 전주가 굉장히 눈이 많이 왔어요. 물론 전남 쪽은 더 많은 눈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폭설 피해가 많은 것 같은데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 하셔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계속 날씨가 추워서 저희 배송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다행히 이번 주 화요일에는 배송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 새벽까지는 조금 춥다고 해서 월요일 배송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화요일 저희가 그동안 준비하시, 준비 주, 주문 주셨던 아이들 일괄 배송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어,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 도, 돌아오는 수요일이면 여러분들이 주문하신 예쁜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이 주황빛으로 굉장히 놀놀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아이 판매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목대도 이렇게 제법 잘생긴 데다 목대를 중심으로 해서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죠. 이 샤올렌시스는 아, 어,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자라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물론 이런 자연군생이 흔한 건 아닌데요. 어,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더더욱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한 송이 꽃같이 예쁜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요렇게 묵혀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얼굴도 이렇게 작아지면서 주황빛으로 형광빛 물빛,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 샤올렌시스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올펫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올펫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보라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짧고 동글동글해지면서 그야말로 여성여성한 라-, 로젯을 지니는 게 특징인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가격 대비 얼굴도 많은 올펫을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정말 여성여성하면서도 너무나 사랑스러운 올펫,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이 올펫 저희 날개다육에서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올펫입니다.
크라시언 라이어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 아이들 역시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가도 열심히 출산하고 있는 크라시언 라이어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크라시언 라이어가 어느새 옛날 다육이가 된 것 같아요. 농사를 짓는 농가가 정말 흔치 않은 그런 아이가 돼버린 것 같아서 요즘 귀한 아이가 되었는데요. 오늘 요렇게 어, 요즘 찾아보기 어려운 크라시언 라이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어느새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요 아이는 어, 연한 보라로 굉장히 고급진 물듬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크라시언 라이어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루비 페퍼라는 아이들입니다. 샹그릴라의 얼큰이 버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어, 동글동글한 잎장이 구슬같이 영롱한 구슬같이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이 루비 페퍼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루비 페퍼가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더라고요. 머리 두 개 정도 달린 아이들도 보통 만원 이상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던데 오늘 제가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리는 이 아이들은 가격 대비 얼굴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루비 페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가격 대비 얼굴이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비 페퍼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루비 페퍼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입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어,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예요. 한때는 이 아이들 정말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던 그런 아이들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 어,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요. 어, 물론 어, 이 아이가 요즘 흔치 않은 다육이기 때문에 이런 군생은 더더욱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라는 점 감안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야말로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뻐서 많은 다육 매니아들 사이에서 한때 굉장한 선풍을 일으켰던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오늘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미니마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도 큼지막하니 많은 얼굴, 많은 얼굴을 가진 아이들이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느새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로젯이 솔방울처럼 형성이 되면서 정말 빨갛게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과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미니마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미니마 오늘 요렇게 얼굴도 많고 동글동글하게 수형마저 예쁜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저희 날개다육에서 소개시켜드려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 핑크자라고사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핑크자라고사 묵둥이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입장에 살짝살짝 얼룩이 좀 남아있기는 해요. 요거는 제가 약을 치면서 이렇게 약친 자국이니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면 물 샤워 한번 해주시면 깨끗하게 요런 얼룩들은 없어집니다. 어, 핑크 자라고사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진한 핑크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자라고사는 어, 거의 자라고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이렇게 이 아이들도 역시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이 핑크 자라고사 묵둥이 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핑크 자라고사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드로잉이라는 아이들입니다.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큼지막한 사이즈의 드로잉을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드로잉 묵혀지면 주황빛으로 정말 사랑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그런 아이인데요. 드로잉이라는 아이 아마 키워보신 분들은 얼마나 물듦이 고급지고 사랑스러운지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인데 사이즈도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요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드로잉 정말 흔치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드로잉 군생 얼굴도 많고 요렇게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쁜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드로잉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이면요 그야말로 가성비 갑이 아닐까 싶네요. 드로잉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화이트팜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즘 이 화이트팜이 그야말로 어, 철화뿐만 아니라 쌩얼도 난리 중에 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화이트팜 자연 쌍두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어, 제법 환엽 스타일로 이렇게 로젯이 형성이 된 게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아이들이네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면서 그야말로 빨갛게 맑아, 맑은 물듦을 자랑하는 굉장히 고급진 아이죠. 철화뿐만 아니라 요즘 쌩얼마저도 거의 품귀 현상을 일으키고 있다는 화이트팜 자연 쌍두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화이트팜이었습니다. 시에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의 시에라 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봅니다. 로젯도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꽃처럼 예쁜 로젯이죠. 아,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갛게 라인을 형성하면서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에라 한몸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시에라 한몸 군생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시에라였습니다. 레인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레인스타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봅니다. 요 레인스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별처럼 묵혀지면 맑고 투명하게 빛이 나는 물듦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아이인데, 어, 요 아이들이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 레인스타는 요렇게 묵혀져야만 요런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느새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요 아이들이 크면서 철화도 굉장히 잘 되는 굉장히 매력적인, 어, 습성을 지닌 아이라서 키우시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레인스타 묵둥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스타 묵둥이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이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신품종 아이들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슬이라는 이름이 왜 지어졌는지 정말 딱 맞는 그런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라고, 어, 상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입장에 여성여성한 웨이브와 함께 정말 맑고 투명하게 그러면서도 빨갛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이슬 묵둥이 거기다가 신품종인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잎장수도 많고 로젯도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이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이, 어, 신품종 이슬 만 원입니다. 파랑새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파랑새 삼두 한몸 군생 아이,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야무지게 잘생긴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요 파랑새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파랑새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그래서 빨간새라는 핑크새라는 어, 닉네임이 붙어 있을 만큼 정말 물듦이 어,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죠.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파랑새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파랑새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옐로우 핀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옐로우 핀 조금 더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그러면서도 살짝 파스텔 톤을 유지하는 그런 굉장히 오묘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사실 이렇게 짧고 통통하게 잘 키워진 옐로우 핀은 저도 요번에 처음 만났습니다. 제가 만난 옐로우 핀 중에 가장 예쁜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 아이들 정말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어 제가 외두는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외두도 어 판매 가격이 하나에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할 정도로 몸값이 조금 그래도 있는 아이들이었는데, 요렇게 군생 아이가 오늘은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로 입고가 됐으니까요. 어, 서두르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옐로우핀 물드는 모습 화사하게 예쁜 오늘 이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홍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홍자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홍자가 머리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는 그래도 제법 저렴한 가격의 다육이죠. 그렇지만 이런 군생 아이들이 오천 원이라고 한다면 더더욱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머리 하나 가격에 이런 자연군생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저희 날개다육에서만 느끼실 수 있는 어, 정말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이렇게 홍자 삼두 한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수량이 여섯 점 뿐이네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어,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 핑크핑크하게 묵혀지면서 가운데는 젤리젤리해지는 또 굉장히 매력적인 물듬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홍자 자연군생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카시오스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카시오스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카시오스는 카시오 적금의 무지인 아이들이죠. 원래는 금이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처럼 어, 아직 금기가 남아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금이 되게 되면 카시오 적금 같은 경우는 군생 아이들 정말 흔치 않기 때문에 몸값이 훅 뛴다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카시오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카시오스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세요. 카시오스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플라멩고 자연군생입니다. 이 플라멩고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그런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리고 머리 하나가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어, 더더군다나 이런 군생 정말 흔치 않은 그런 아이인데 오늘 이렇게 얼굴도 많고 제법 야무지게 커가고 있는 플라멩고 군생 아이를, 그것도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수량도, 어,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플라멩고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은 아이이고요. 요즘 군생 아이들 정말 없어서 구입 못 하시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 이렇게 플라멩고 자연군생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딱 두 점뿐이에요. 로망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제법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멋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나는 굉장히 출산드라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 한여름에도 이 보랏빛 물듬을 계속 유지하고 있을 만큼 물듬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보랏빛 로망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잘생긴 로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로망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워하이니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고 요 아이들 정말 물드는 모습이 빨갛게 너무나 고급진 그런 아이죠. 오늘 이 워하이니 어, 제법 야무지고 사이즈도 좋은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품 이상 사이즈의 요 워하이니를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 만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네 점 남아있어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정말 촘촘하니 잘생긴 워하이니, 물듦이야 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 워하이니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드는지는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워하이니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만 원으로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워하이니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토스카넬리입니다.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사이즈도 좋고 어, 이 토스카넬리 요 손톱을 보시면 정말 앙칼지게 살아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토스카넬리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최저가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물론 토스카넬리가 올 가을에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저렴해져서 어, 판매 가격 육천 원, 칠천 원 하는 아이들이 많이 돌아다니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땐 정말 애기죠. 요 아이들은 거의 중품 정도 사이즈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직도 만 오천 원, 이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되어 있는 그 정도 사이즈의 묵힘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그야말로 파격적이고 또 파격적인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는 토스카넬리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너무나 멋지고 앙칼진 카리스마 넘치는 토스카넬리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세요. 메비우스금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촘촘하니 잘생긴 메비우스 금 야무지게 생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층수도 좋고요. 이렇게 입장수도 많고 로젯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들이네요. 이 메비우스 금 정말 빨갛게 물드는 모습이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좋은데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묵혀진 메비우스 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수량 이렇게 네 점뿐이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메비우스 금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사과꽃입니다. 물론 요즘 사과꽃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많이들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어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다, 소개를 시켜드리자니 어 아픈 손가락처럼 정말 <laughs> 마음이 조금 쓰립니다. 사실 이 아이들 굉장히 몸값이 나가던 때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이죠. 어 저와 함께 시간을 정말 오래 보낸 것 같은데 어, 오랜 세월을 같이 했다는 느낌이 이 아이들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에서 벌써 보이고 있죠. 그렇지만 요즘 시세에 맞춰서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느새 묵혀져서 이렇게 아가도 하나씩 나오고 있고, 정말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보시면 사과꽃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정말 이 아이들을 보시면 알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어, 제가 가, 어, 데려온 가격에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오늘 이 사과꽃은 그냥 재고 정리 차원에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수량 다섯 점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과꽃 묵둥이 판매 가격 오천 원입니다. 명품창 다이아몬드 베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 어느새 요렇게 정말 빨갛게 그리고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바디에 근육질까지 형성하는 게 정말 멋진 포스를 조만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 명품 다이아몬드 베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어느새 정말 짧고 통통해져서 멋진 포스와 물듦을 자랑하는 다이아몬드 베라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수량 딱 세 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만 이천 원입니다. 트윈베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이 딱 두 점뿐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정말 묵혀지기가 돌멩이 같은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트윈베리 묵둥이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트윈베리는 요즘 흔치 않은 그런 아이들이 된 것 같아요. 워낙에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요즘 잘 보이지 않는데요. 오늘 이 트윈베리 자연군생 묵둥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이미 이 아이들 자체로 굉장히 묵혀졌기 때문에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면 그야말로 그냥 하나의 작품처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모습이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들 트윈베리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오렌지 멀로 묵둥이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어느새 요렇게 정말 그야말로 하나의 보석같이 묵혀져 가고 있는 오렌지 멀로 묵둥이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요 아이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두 도자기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이에요. 저, 어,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어, 거의 삼, 사 년 이상을 저와 함께 정말 긴 세월을 보낸 아이들인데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온몸으로 세월을 말하듯이 정말 묵혀진 모습이 얼굴 면면에 이렇게 나타나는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어, 이 아이들은 주문 주시면 부득이하게 뽑아서 식물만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정말 야무지기가 돌덩이 같은 그런 아이들, 야무지게 너무나 예쁜 물등과 로젯을 지녀가고 있는 이 오렌지 멀로 묵둥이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요 묵둥이 아이들 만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작에 말씀을 드렸듯이 어, 배송은 화요일부터 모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화요일 주문 주신 아이들, 지난주에 주문 주신 아이들 일괄 배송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수요일쯤이면 여러분들에게 도착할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